네네.
<laughs> 그러면은 자기 소개를 한번 부탁하겠습니다.
네. 네. 저는 건국대학교 커뮤니케이션학과에 입학하게 된 이십오 학번 박서정입니다. <laughs> 이거 맞아요? 저 수시는 가고 싶은 대학이 없어서 어, 지원을 안 하게 되었고, 정시 때는 가군의 건대 영상, 나군의 건대 커디, 다군의 동덕여대 실내 디자인 이렇게 지원했습니다. 일단 영어는 그냥 항상 한 삼 등급 그 이 등급, 삼 등급 그 사이에서 나와가지고 영어는 그냥 단어만 외우면서 준비했고, 국어랑 탐구에 좀 비중을 많이 두고 했는데, 국어 성적을 올리시고 싶으시면 약간 인강보다 문제풀이를 혼자서 더 많이 하고 약간 그렇게 하는 게 잘 되실 것 같고, 탐구는 제가 원래 나쁘지 않게 항상 나왔어서 그냥 인강 필요한 부분만 듣고 어, 모의고사 위주로 그냥 풀었던 것 같아요. 오답 정리하고. 제가 재수 때는 재종을 다녔었는데 뭔가 그 예체능 반이 있었는데 공부에 집중이 잘 안 되는 느낌이어서 저는 그냥 혼자서 인강 듣고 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해가지고 독재로 다녔는데, 또 거기서도 나름 관리도 해주시고 하셔서 괜찮게 그냥 독재로 다녔던 것 같습니다. 국민대 준비했을 때는 어, 좀 막 구도나 이런 거보다는 그 물, 뭔가 주제 하나를 정확하게 좀 잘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, 약간 문제, 문제풀이? 이런 거 위주로 분해 조합이면은 약간 그런 게 좀 더 잘 드러나게, 특성이 잘 드러나게 그렇게 좀 준비를 했었던 것 같고, 근데 좀 짧게 준비했어서 정확히 <laughs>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리고 건대 준비했을 때 건대 영상은 움직임 위주로 좀 많이 준비를 했고, 어, 구도, 구도도 좀 한 세네 개 정도 정해서 좀 그 안에서 응용을 하는 식으로, 어차피 다 거의 다 움직임이 주제였어서 좀 소재마다 다른 느낌으로 그냥 움직임 <laughs> 많이 연습했었던 것 같고, 커디는 면적 비례 이런 거나 색감? 그런 거 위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
실기 주제가 파선 네 종류를 전부 사용해야 되고 그 다각형 전개도가 나왔고 주제어가 리듬감이었는데 어, 수업 때 자주 했었던 리듬감이란 주제어가 나와서 일단 좀 거기서 좀 자신감이 살짝 붙었었고, 그리고 그냥 면적 비율을 좀 중요하게 많이 다뤘었어서 수업 때도 면적 비율을 좀 잘 나눠서 디자인하려고 했었고요. 그리고 어, 파선도 한번 수업 때 했었던 문제였어가지고 그때 약간 컨펌 들었던 것 위주로 좀 수정을 해서 표현을 하려 했었고, 파선 네 개를 다 사용을 해야 됐어서 이게 좀 복잡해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걸 좀 정리감 있게 좀 그리고 좀 강렬하게 표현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. 다른 사람들 그림 봤을 때 파선보다 전개도 위주로 그리는 애들이 되게 많았었어요. 근데 저는 이게 파선이 네 가지가 다 나오고 뭔가 이 네 개를 다 사용을 하라고 문제를 낸 이유가 좀 이걸 잘 활용을 해서 리듬감이 잘 보여야 되겠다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서 문제풀이를 좀 파선 위주로 하려고 노력했고, 전개도는 막 모양을 다양하게 한다기보단 그냥 그거 접었을 때 나오는 형태 그대로 사용해서 좀 덜 산만하게 표현하고, 색도 약간 어, 보색 대비 살짝 나게 배경에 약간 블루톤, 그린톤 해주고 주제부를 레드랑 옐로우로 좀 쨍하게 나타내서 표현을 한 게 좀 다른 친구들 그림을 봤을 때보다 좀 더 잘 보이는 이유지 않았을까. 어, 고등학교 때부터 동네에 있는 좀 대형 미술 학원을 다녔었는데 다니면서도 계속 맞나? 아닌가 싶었는데 결국에 <laughs> 다 떨어져가지고 선릉에 있는 학원을 위주로 상담을 했었는데 디자인고가 제 그림을 보고 피드백도 바로 해주시고 문제풀이나 뭐 구도의 중요성 이런 걸 바로바로 어, 상담 때 말씀해 주셔서 여기 와서 제일 좋았던 점은 어, 제가 가고 싶은 학교랑 학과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진짜 전에 다녔던 학원보다 훨씬 많았고, 어, 그래서 비교할 수 있는 그림이 되게 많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, 저보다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서 아, 저 정도는 해야 어, 합격선이겠다 약간 그런 기준이 생겨서 또 좋았고, 애들끼리 친목을 다지거나 이런 건 없었지만 집중을 해서 그림에 되게 집중을 많이 하고 같이 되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게 엄청 좋았고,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케치부터 채색까지 피드백을 한 번씩 거쳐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서 어, 스케치를 아예 갈아엎지 않고 원래 내가 했던 스케치나 구도에서 조금씩 바꾸면은 어, 괜찮아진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피드백을 해주셔서 그런 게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학원에 와서는 막상 그렇게까지 힘들었던 점은 없는데 이제 거리가 <laughs> 약간 멀어서 아침에 일어나고 <laughs> 제가 지원한 대학이 다 십 대 일이 넘어가니까 불안감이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실기나 이런 데에서는 선생님들이 되게 어, 잘 해주셔가지고 뭐 오답노트나 이런 것도 그냥 꾸준히 하고 좀 안 되는 구도 있으면은 한 번 더 뜨게 시키고 해서 어, 그림에서는 크게 불안감은 없었는데, 아, 경쟁률 쪽에서 좀 고민이 됐었던 부분은 혼자 고민해봤자 어차피 답이 나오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들어서 어, 다른 선생님들이랑 원장 선생님한테 바로 상담을 요청해서 어, 뒤에 일을 생각하지 말고 지금 열심히 하면 어디든 될 거다. 그냥 지금 하던 대로 계속 건대 그냥 지원해라 하셔서 또 다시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 그냥 실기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음, 공부랑 실기를 둘 다 진짜 열심히 하시고 <laughs> 그 대학교 성적에 안주해서 공부하면 수능 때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보다 한 단계 위를 생각하고 공부하셔야 이제 그냥 쓸 수 있는 적정 학교를 쓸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고, 집에서도 막 실기 연습하고 뭐 이러는 것보다는 쉴 때는 그냥 아예 쉬고 학원에 왔을 때 집중을 해서 열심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답노트를 꾸준히 열심히 작성하셔서 뭐 오답노트 스케치 다시 떠서 선생님들한테 카톡으로 어떤지 피드백 받거나 그 정도 하셔도 충분히 어, 잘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